꼬마님들 안녕하세요. 유미미 랄라뽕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는 순천 전라도 갑니다. 네. 전라도 순천?
어.
오케이.
네.
네, 아빠. 우리는 지금 왜 갑니까?
전라도 순천.
네.
최종기 멋쟁이 큰아빠를 만나러 갑니다.
아.
안 만난 지 너무 오래됐거든.
근데 아빠?
어?
너무 멀네. 우리 밀양집에서 순천까지 얼마나 걸려?
176km.
네.
2시간 반.
아.
우리가 9시 출발했잖아.
네.
근데 오늘 토요일이니까 차가 좀 막혀요.
네.
그래서 12시까지 우리가 도착하기로 했거든.
네.
일단 순천 의료원 주차장에 차를 대고 큰아빠 만나기로 했는데 배고프지?
네. 네.
많이 고프지?
많이 고프다.
걱정하지 마.
오케이.
순천에 가면은 웃장이라고 있어. 웃장.
네.
아랫장, 웃장, 시장 이름인데 거기에 돼지국밥이 아주 특이해.
네. 어. 어.
순대도 나오고 머릿고기도 나오고 내장고기도 나오고 그러면서 국밥이 맛있고 가격은 착하고.
네.
근데 그 집에서도 아빠 단골집이 있어.
네.
순천만 가면은 아빠가 항상 그 집을 가.
네.
식당 이름이 성수.
네.
성수국밥이야.
아.
성수. 사람 이름 같지?
네.
성수국밥.
아.
그 성수국밥집에 큰아빠하고 오늘 점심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여수로 갑니다.
오케이. 또 여수.
여수.
아. 여수가 멀어요?
여수는 바닷가, 바다고 섬이었는데 지금 다리가 나지가 이제 섬이 아니지.
네. 아.
그래서 오늘 그렇게 지금 갑니다. 여기는 지금 남해 고속도로입니다.
네.
남해 고속도로.
남해 고속도로.
고속도로가 뭔지 알지요?
네.
빨리 가는 도로.
네.
빨리 가는 도로.
오케이.
요 갈 때 조심해야 돼.
오케이.
내비게이션을 켜놓고 다녀야지.
네.
안 그러면 딱지가 끊어져 가지고 나라에서 돈 주세요, 돈 주세요 하고 자꾸 날라온단 말이야.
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하늘 한번 봐봐. 여기 순천 곤양, 순천 곤양, 남해.
야, 날씨 죽인다. 구름 하나도 없네.
구름이 하나도 없지.
네.
가을 하늘이 이렇게 맑고 깨끗해.
아, 근데 아빠, 왜 밀양에는 눈이 안 와요?
우리 밀양에 뭐?
왜 눈이 안 와요?
눈이 안 오냐고?
네.
밀양은 따뜻하기 때문에 눈이 안 오는 거라.
아.
추운 데는 비가 내리면서 눈이 되고,
네.
따뜻한 데는 그냥 비가 와. 근데 그 따뜻한 동네가 추울 때는 비가 내려오면서 얼어가지고 눈이 되는 거라.
아.
비가 얼면은 눈이 되는 거야.
정말 우와. 참 우리 아빠 똑똑이.
뭘 똑똑해.
똑.
자, 우리 미미 불렀던 노래 중에 그리운 어머니 있잖아.
네. 네.
한번 들어보자. 우리 미미가.
아, 나 그때 되게 못 불렀는데.
같이 한번 불러봐.
어?
<clears throat>
어머니, 어머니, 그리운 내 어머니. 불러도 대답 없는 어머니, 어머니 그리운 내 어머니, 그리움에 사무쳐 눈물 젖은 편지를 바람에 실어 보내옵니다. 사랑으로 키우시고 꽃보다 더 이뻐하신 내 어머니 그 사랑 잊을 수 없네. 해가 가고 달이 가고 강물처럼 세월 가도 잊을 수 없는 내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목매이게
불러도 대답 없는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아유, 가슴이 먹먹해지네. 어머니 노래 부르니까 엄마 생각나네. 저기 저 하늘에 계신 우리 엄마.
해가 가고 달이 가고 강물
전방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잊을 수 없는 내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목매이게 불러도 대답 없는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목매이게 불러도 대답 없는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네.
이 노래는 우리 미미하고 아빠하고 같이 만든 노래지.
네.
그리고 아빠 뭐라더라, 움직이지 않으면 어떤 일도 안 일어나.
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차를 몰고 순천까지 안 가면은 큰아빠를 못 만나는 거라.
네.
지금 큰아빠는 지금 아침부터 기다리고 계시거든.
네.
순천의 웃장, 웃장 그 시장 이름이야.
아.
웃장 아랫장이 있어. 근데 웃장에 가면은 그 돼지국밥 골목이 있어.
네.
야, 돼지국밥 이 고기 중에 소고기보다도 돼지고기가 몸에 좋거든, 미미야.
네. 아.
이게 장수 음식이야.
네.
오래 사는 사람들 검사를 해봤더니 돼지고기를 많이 먹었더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이 돼지고기가 우리 몸에 좋은 거야.
아, 부모님들도 돼지고기 많이 먹으세요.
근데 구워 먹는 것보다 삶아 먹는 게 더 기름기도 없고 몸에 좋은데.
네.
성수국밥.
네.
무슨 국밥?
성수국밥.
거기 가면 아빠가 사인해놓은 것도 있고, 서릉도 작은 아빠가 또 사인한 것도 있고, 남진 큰아빠, 지난번에 남진 큰아빠 봤지?
네.
서울에서 나훈아 큰아빠하고 똑같은 사람이라 얘기하더라, 이가.
네.
그리고 큰아빠 또 사인한 것도 있고, 아주 유명한 맛집이야. 그런데 가가 네가 보면 알지만 거기는 서비스로 순대가 나와. 순대. 순대. 순대가 나오고 수육도 나오는데 정말 맛있어.
네.
그리고 가격도 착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와. 여러분 순천, 국가정원이 있는 순천, 예, 아름다운 도시, 행복도시 순천에 가시면은 웃장, 웃장, 성수국밥집에 꼭 한번 가보이소.
웃장. 웃장. 성수국밥집. 꼭 한번 가보세요.
예, 지금 우리는 순천의료원에다가 차를 대고 그래서 예, 웃장 성수국밥집에 갑니다. 성수국밥집에서 만나요.
카트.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10만 달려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좀 이따가 성수국밥집에서 맛있는 성수국밥 여러분께 예, 선보이겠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카트.
카트.